나이스. 어, 목지 이게 갑오징어인가? 갑오징어인가 본데? 나이스. 와, 이거, 아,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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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쌌어? 들어가. <laughs> 싸줘 이거. 내가 잡았어. 잘 넣어봐. 나이스. 계속 올라와. 그래. 어, 갑오징어. 어, 야, <laughs> 조그만하다. <laughs> 다 쌌어? 이제 들어가. 뭐 빵이 먹을만하다. 그래도 그건데? 맛은 있는데? 나이스. 어, 이 갑오징어 존나 크다 이거. 갑오징어 졸라 크다. 피해라 먹물. 와, 씨. 야, 이게 바로 앞으로 해도 손, 뒤로 해도 손. 바로 갑오징어. 오케이? 음. 그건 아니다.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니지.
어, 쭈꾸미 보인다. 야, 쭈꾸미 보여 여기 밑.
여기 낮아? 여기 낮아? 위에서 떨어뜨리네.
나이스. 여기 찍어야겠다. 찍, 찍고. 어우, 갑오징어. 조그마한데 이건 너무. 선속도 엄청 좋아. 야, 걸렸어. 야, 여기 포인트다. 와, 씨, 이거 갑오징어다. 아니네. 아, 쭈꾸미 엄청 크다, 야. 어우. 나이스. 갑오징어. 어휴, 갑오징어. <laughs> 뿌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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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직. 야, 물이 없으니까 방구 낀다. 야, 여기 모래밭.
돌 돌. 여기 앙카하고 이거 사이드 피싱해서 하는 거 아니야?
어, 사이드 피싱 한번 해볼까, 여기?
어, 여기 뭐, 여기 하얀 거 뭐 보이는데?
배 밑으로 기어 들어가가지고. 뭐야?
홈인지 모르겠는데.
야, 겁나 신기하네, 이거. 쭈꾸미 새끼들이 자글자글합니다. 자글자글해. 쭈꾸미 봐.
보여 이게?
어, 보이지, 이거 확대하면.
넘겨?
그냥 뭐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해.
이게 쭈꾸미인지.
쭈꾸미인지 갑오징어 새끼들인지 엄청 어마어마합니다.
어, 이거 진짜 엄청 많다. 맛인데?
확대하면 잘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이게 시월달에 잡힐 쭈꾸미인가?
음. 시월달에 무럭무럭 커서 여러분들한테 잡힐 쭈꾸미나 갑오징어의 치어입니다. <laughs> 우글우글해.
뭐 아니 뭐 조금이 아니야.
아, 이거 비공개해야 되는데. 비공개해야 되는데. 아, 왔다, 씨. 쭈꾸미 새끼들이 자글자글. 어휴. 어허.
오, 싼다 싼다.
싼다, 싼다. 다 쌌니? <laughs> 들어가자. 야. 나이스. 야, 씨, 갑오징어 크다. 갑오징어인가 보다. 야, 씨, 크다. 아! 어우. 아우.
직관? 아, 나이스. 야, 오늘 포인트인가 보다. 올라온다. 계속 올라와. 와, 갑, 갑오징어다. 갑 중에 갑. 어, 나이스. 클러도 낚인다는 거, 낚인 놈들은. 예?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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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laughs> 왜? 왜 싫어? 착. 질폭하지, 먹물. 이 정도는 싸야지. 물 갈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 오염수 방출인데, 이거 거의.
이런 느낌.
오염수 방출을 반대한다! 반대한다. 야, 여기가 이만큼 알지, 세라픽스. <laughs> 오, 그래 꽤 잡았네. 그래도.
세라피스.
어, 천천히 좀, 천천히.
아이고, 싼다 싼다.
싼다, 싼다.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어떻게든 싸는구만 이 새끼들.
어? <laughs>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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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그거 끌 수가 없잖아요. 꽉. 갈라나 모르겠다. 근데 가야지 어떻게. 야, 이거 예인도 한번 찍어보고. 여기 붙잡으실 수 있어요? 한번, 가, 한번 가볼게. 내가 살살 한번 가볼게요, 그냥. 갈라나 모르겠다. 한번. 천천히 한번 가볼게요. 가긴 가. 어, 어, 좀 딴 데로 가는데. 이빨 꺾었는데 절로 갈라니까 힘드네. 꽉 묶었지, 앞에. 야, 이빨 돌렸는데 절로 안 간다. 절로 안 가.
아, 이 물로 물로만 가는 거야?
어? 어?
물로만 가는 거야?
어. 잠깐만. 아, 이거 이빨 꺾었, 아, 좀 더 꺾어볼게, 이거. 아, 이거 내 몸 때문에 안 꺾였나봐. 가는 거 같은데? 천천히 가면 돌질 않는 것 같아. 그렇다고 또 안 가네. 잠깐만. 잠깐만.
이빨 꺾었는데 절로만 가네. 잠깐만, 잠깐만.
뭐 하나 잘랐어.
아, 이거,
칼로 잘라야 될 것 같아. 이거 한 번만.
이거 조심해서 해. 아, 진짜. 날카로우니까, 아, 살살살살해서 조심조심. 보트. 됐어. 그거 거기 앞에 잡고 다 잘라줘, 이거. 내가 잡았어. 잘 넣어봐. 자, 거기 잘라버려 그냥. 보트 조심하고, 보트 조심하고 밑으로만, 밑으로 돼가지고 잘라.
저거 저거 저거.
예. 어, 잘리지? 됐다. 잘렸어요. 한번 잠깐만요. 이거 잡고 있어, 이거. 나왔죠? 네. 야, <laughs> 됐다, 됐다. 이리 와봐, 일로. 내가 끌어줄게. 아따, 잠깐만, 이거 위험하구만. 거기 잡고 있어. 이렇게 힘으로 돌려. 나, 내 여기 볼게, 이거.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 그게 진짜 풀려갖고 들어가려고 그랬는데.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천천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잘 잡고 있어. 야, 이거 뜯겼다, 야, 뜯겼다, 야. 가만히 있어봐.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 이거. 가만히 있어보자. 어? 어, 잠깐만, 이거 돌리면 나갈라나? 됐다. 와, 씨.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제 줄, 일단 줄 어떻게 써야 되니까, 자, 이거 던질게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걸어보세요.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아, 돼요, 돼요. 아, 엔진에, 와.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유,
어.
너 칼, 어, 예.
<laughs> 떠내려와갖고, 여기 지나가시는 분이 도와주셔서.
혼자 스타, 아, 둘이서 갔나? 하나, 둘, 셋, 둘,
어? 안 빼는데?
하나, 둘, 하나, 둘, 일, 이.